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주 즐거운 토요일이죠. 역시 토요일이 짱짱맨인 듯 이제 슬슬 이 무더운 여름도 슬슬 끝나가지 않나 싶은데 다들 조금만 더 힘내보자고요. 오늘 게임 라인업 역시 꽤 괜찮은 게임들이 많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게임들은 한 마리씩 끼릿! 아, 해외 e숍 이용이 처음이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 타고 가셔서 영상 살짝 보시면 아주 쉽게 적응하실 수 있네요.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컵헤드입니다. 저 역시 저번 할인 때 스위치로 구매해서 한 판씩 하고 있는데 아직 제대로 각 잡고 시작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벌써부터 엄청나게 고통받을 듯한 느낌을 풍겨주는 게임이네요. 횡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으로 컵헤드와 머그맨이 등장하며 두 명이서 함께 플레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 뭔가 아이들과 함께하기 좋게 생겼는데 실상은 진짜 무지막지하게 어려운 게임이니까 아이들과 함께하기에 좋은 게임은 결코 아니네요. 그래도 게임 자체는 꽤 잘 만들어졌고 재밌는 게임이라서 계속해서 죽어나가며 스테이지 클리어하는 희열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Let's get it! 컵헤드는 8월 29일까지 아르헨티나 e숍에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30% 할인된 가격 6,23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와, 컵헤드 이 가격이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언사이티드입니다. 이 게임은 스위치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것 같네요. Top-down view 방식으로 펼쳐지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으로 인간과 로봇의 긴 전쟁을 치르고 난 후에 아르카디아라는 세상 속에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꽤 훌륭한 스토리라인을 구성하고 있으며 깔끔하게 찍혀있는 도트 그래픽, 그리고 전투시 챙 하고 쳐낼 수 있는 패링의 손맛이 꽤 훌륭한 게임이니까 도트에 큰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한 번쯤 해보셔도 좋네요. 언사이티드는 8월 26일까지 아르헨티나 e숍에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30% 할인된 가격 11,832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부메랑 4입니다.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즐길만한 스위치 파티게임 찾으신다면 이 게임 여지없이 한 마리 끼릿 해보셔도 좋을 듯한데요. 여러분은 서로 다양한 음식의 재료들이 되어 날카로운 부메랑을 날리면서 서로를 썰어버리는 캐주얼 방식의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다양한 스테이지의 특성에 맞춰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서 야채들을 썰어제끼시면 되는데 귀여운 그래픽과 신나는 배경음악이 가볍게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부메랑 4는 8월 31일까지 일본 e숍에서 40% 할인된 가격 8,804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둠 이터널입니다. 우리들의 멋진 폭발하는 둠가이가 인류의 파멸을 막기 위해 악마들을 아주 그냥 박멸해버리는 1인칭 FPS 게임이네요. 아무래도 스위치로의 이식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꽤 이식이 잘된 게임 중에 하나라서 30프레임도 안정적으로 뽑히는 편이고 휴대 모드에서도 큰 문제없이 구동이 됩니다. 그러나 그게 문제가 아니죠. 난이도가 개빡칠 정도라서 게임마다 스위치가 박살나버릴 수도 있기에 웬만하면 난이도 낮추시고 즐기시길 바랄게요. 둠 이터널은 아르헨티나 e숍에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일반판은 75% 할인된 가격 12,070원, 디럭스 에디션은 75% 할인된 가격 18,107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디럭스에는 확장팩이 포함되어 있어서 디럭스로 끼릿. 다음 할인 게임은 올리올리 월드입니다. 요즘 올리올리 굉장히 자주 할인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 게임은 제가 진짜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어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항상 들고 오네요. 여러분은 스케이트보드의 신들이 살고 있는 레드랜드라는 세계에서 다양한 스테이지의 테마에 맞춰 자신만의 스케이트 기술들을 뽐내시면 됩니다. 일단 그냥 스테이지 완주 자체는 큰 문제가 될 게 없지만 추후에 기록 갱신을 위해 계속해서 도전을 하게 되는데 이게 꽤 승부욕도 생기고 최고 점수 갱신했을 때 보람도 있어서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네요. 올리올리 월드는 8월 24일까지 폴란드 e숍에서 33% 할인된 가격 25,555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 게임 은근히 가격이 잘 안 떨어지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역전재판 1, 2, 3 나루호도 셀렉션입니다. 오, 역제 되게 오랜만에 할인해서 보는 것 같네요. 호호. 제목 그대로 역전재판 1, 2, 3편이 다 리마스터 및 한글화되어 하나의 컬렉션판으로 제공되는 게임으로 가성비도 굉장히 좋고 스위치로 누워서 즐기기에도 굉장히 좋아서 이런 두 대를 사용하는 법정 배틀 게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Face off against a trio of prosecutors, each of whom are cunning and fearsome in their own right.
근데 생각보다 게임이 꽤 어려워서 저는 법정에서 어리버리 엄청 탔지만 여러분은 잘할 수 있겠죠?
Experience a battle of wits unlike any other.
역전재판 1, 2, 3 나루호도 셀렉션은 8월 29일까지 폴란드 e숍에서 50% 할인된 가격 19,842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Uncover the truth and save the day.
다음 할인 게임은 레이맨 레전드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저 어렸을 적 매직 스테이션에 깔려있던 레이맨이 생각나서 이 게임 구매해서 바로 즐겨버렸었는데 생각보다 꽤 재밌어서 저와 같은 추억이 있으시다면 한번 즐겨보셔도 좋은 게임이네요. 아름다운 애니메이션 그래픽 속에서 악당들에게 잡혀있는 틴시 친구들을 구해나가는 내용으로 그래픽 깔끔하고 BGM 훌륭하고 게임 역시 매우 재밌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 한글 지원이 안돼서 스토리 이해는 약간 힘들지만 그래도 게임하는 것 자체는 큰 지장은 없었네요. 레이맨 레전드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8월 28일까지 일본 e숍에서 75% 할인된 가격 12,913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더 에치오 컬렉션입니다. 에치오 컬렉션은 수많은 어크 시리즈 중에서도 에치오 아디토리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어크2, 어크 브라더후드, 어크 레벨레이션 3개의 작품이 하나의 번들로 묶여있는 컬렉션판이네요. 아, 물론 모든 DLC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에치오의 모든 시리즈 한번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로 한방에 끼릿! 에치오 컬렉션으로 어크 시리즈 입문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호호. 어쌔신 크리드 에치오 컬렉션은 8월 28일까지 일본 e숍에서 40% 할인된 가격 38,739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드래곤볼 제노버스 2입니다. 제노버스 1편으로부터 2년 뒤의 시점을 배경으로 역사의 개변을 막기 위해 시간의 계왕신 크로노아가 타임 패트롤러를 조직화시키고 이에 참여할 인원들을 모집하게 되네요.
Dragon Ball Xenoverse 2 is coming to the Nintendo Switch. Enjoy intense battles at home on your TV.
여러분은 이 모집에 가담하게 되는 신입 타임 패트롤러가 되어 게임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Take your game with you and play whenever, wherever you want.
게임 자체도 꽤나 재밌고 대전격투 게임에 RPG 요소까지 녹아있어서 나름 신선하기도 한 시리즈니까 관심 있다면 끼릿!
Share your Joy-Con controllers to play one versus one. Experience the Xenoverse 2 world with different modes only available on the Nintendo Switch.
아, 더군다나 이제 해외 e숍이 한글 패치까지 완료가 되어서 더욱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으니까 꿀인 것 같네요.
But there have been so many changes in history that we're a bit short-handed.
드래곤볼 제노버스2는 8월 29일까지 아로엔타 e숍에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85% 할인된 가격 8,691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e Dragon Ball story that everyone knows is being destroyed.
아, 근데 한국 정발 타이틀은 DLC가 다 포함되어 있지만 해외 e숍 타이틀은 DLC 미포함이라서 따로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You must become a time patroller and protect the world of Dragon Ball.
다음 할인 게임은 테일즈 오브 아이언입니다. 손수 그린 그래픽 속에서 펼쳐지는 액션 RPG로 소울라이크류의 회피, parrying 시스템 등의 영향을 받은 전투 시스템이 상당한 눈길을 끄는 게임이네요. 나름 G크 소울이라고도 불리며 어려운 난이도인 것은 맞지만 사실은 보스의 패턴을 익히며 가볍게 회피하고 parrying할 수 있어 우리가 흔히 아는 다크 소울 정도의 난이도까지는 아니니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게임 자체는 꽤 재밌어서 가벼운 2D 소울 게임 찾으신다면 요 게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테일즈 오브 아이언은 8월 24일까지 한국 e숍에서 50% 할인 가격 13,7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슬레이 더 스파이어입니다. 카드 deck building 타이틀 중에서는 가장 최고로 손꼽히는 게임으로 이런 deck building 게임은 손 한번 잘못 대시면 몇백 시간은 아주 그냥 순삭 되어버린다는 것 다들 아시죠? <laughs> 여러분은 마주치는 몬스터들과 카드 게임 형식의 대전을 펼치며 각 스테이지들을 헤쳐나가며 최종 보스까지 물리치시면 됩니다. 게임 자체가 매우 재밌어서 개인적으로는 호불호도 심하지 않고 누구나 재밌게 빠져들 수 있을 듯 하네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는 8월 25일까지 폴란드 e숍에서 60% 할인된 가격 11,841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슈퍼 로봇 대전 T입니다. 제가 슈로대 시리즈에 입문하게 만들어줬던 게임이네요. 처음에 그냥 데모판만 살짝 해봐야지 하고 시작했다가 아주 그냥 푹 빠져서 바로 결제하고 엔딩까지 즐겼습니다. 호호. 암튼 슈로대 시리즈는 다양한 애니메이션과 게임에 등장한 로봇들을 한 번에 싹 모아서 새로운 스토리라인을 구성한 턴제 전략 RPG인데요. 오랜만에 어렸을 적 저의 심장을 바운스하게 만들어주었던 로봇들이 출동해주니 아주 신명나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이 후반으로 갈수록 뭔가 그냥 다 똑같은 느낌이라 엔딩쯤에는 약간 지루해져서 꾸벅꾸벅 졸았던 기억도 있네요. 그래도 초반에 임팩트 하나만큼은 정말 좋았던 게임이라서 한번 즐겨보셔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슈퍼 로봇 대전 T는 8월 31일까지 한국 e숍에서 74% 할인된 가격 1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전세계 해외 e숍의 할인 가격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 시차에 따라서 새벽에 할인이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뿅.